안녕하세요. 김정호의 경제TV. 오늘 말씀드릴 제목은 차베스의 딸 베네수엘라 최고 갑부, 조국의 딸 한국 최고 스펙, 이런 제목입니다. 얼마 전에 탐 팔머라고 하는 미국인 지인이 있는데 그 사람을 만나가지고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우리나라의 조국 스캔들 이야기를 하게 됐어요. <laughs> 그랬더니 차베스 딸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차베스 딸이 베네수엘라 최고 갑부라고 신문에 났다는 거예요. 인터넷 검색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그렇더라고요. 이 사진이 차베스의 둘째 딸 마리아 가브리엘라 차베스입니다. 차베스는 이천십삼 년에 죽었잖아요. 그런데 딸 마리아 차베스는 무려 재산이 사 점 이 billion, 사십이억 달러죠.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곱하기 천이백을 하면요, 사조 팔천억 원이에요. 오조 원이죠. 무려 재산이 오조 원이나 되는 거예요. 아버지가 엄청난 재산을 물려준 거죠. 아버지 차베스는 무슨 사업하는 사람이었습니까? 아니에요. 군인 하다가 대통령이 된 거예요. 그 뭐, 무슨 돈이 어디서 났겠어요? 그거 다 돈 띄어먹은 거죠. 국가 단위 프로젝트를 하다가 띄어먹었거나 뭐 뇌물을 받았거나 뭐 다 그런 것이죠. 그 어마어마한 돈을. 그래서 그 딸들이 베네수엘라 최고 갑부가 된 거예요. 거기다가 작은 딸은요, 얘예요. 로시네스 차베스라고 하는 애인데 이 사진 한번 보세요. 달러를 펼쳐들고 사진을 찍었잖아요. 이렇게 찍고 돈 자랑한 거죠. 그러니까 그리고선 이걸 인스타그램에다 올린 거예요. 얼마나 호화사치 생활을 하는지 온갖 좋은 호텔이라는 호텔은 다 돌아다니면서 세계의 유명한 연예인은 다 만나고 다니는 거예요. 이 사진은요, 저스틴 비버, 여러분 저스틴 비버라고 아시죠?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 가수잖아요. 그와 같이 찍은 그런 사진이에요. 이걸 이런 걸 또 자랑이라고 지 인스타그램에다 올려놓고, 아이고, 그러니 그 차베스는 얼마나 많은 유산을 자식들에게 남긴 거예요. 도둑질한 돈이죠, 그게 말하자면. 왜 차베스가 베네수엘라 국민들의 지지를 받았습니까? 바로 사회주의 정책이거든요. 석유기업 또는 무슨 다른 이 대기업들 부자들한테 돈 뺏어가지고 그거 나눠준 거예요. 그거를 한다고 국민들이 지지를 했는데 지 주머니를 이렇게 갖다가 챙겨놓은 거죠. 그래가지고 자기가 죽고 난 다음에 자식들을 이렇게 다 부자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사회주의자들이 늘 그래요, 보면. 근데 조국 딸은 아직까지 그렇게 부자가 되지는 못했어요. 그 사모펀드가 잘 됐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수사를 받는 상태가 되어버렸으니 아마 돈을 많이 벌기는 틀린 것 같아요, 당분간은. 근데 이 스펙을 보니까요, 야, 참 입이 떡 벌어지더라고요. 무슨 단국대 어디 가가지고서 뭐 인턴을 했대나 뭐 어쩌는데 이런 논문에 제일 저자가 됐어요. 제가 거기다 빨간 박스를 했잖아요. 민초예요. 조민이 제일 저자가 됐어요. 고등학생이래나 뭐래나 뭐 제목을 다 잘 읽지도 못하겠더라고요. 이거 자기 아버지 아니면 되겠어요, 이게? 아버지의 후광이죠. 아버지가 뭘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또는 아무것도 안 했을 수도 있지요. 하지만 그 후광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스펙이라고 하는 게. 또 밑에는 보니까 조민이 받은 이, 이 동양대에서 받은 표창장이라나 그거를 <laughs> 예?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그 사진인데 참 이것도 정말 기가 차더라고요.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요. 사회주의자들이 이래요. 사람이 부패할 수 있지요. 사회주의자든 뭐 자본주의자든 부패할 수 있어요. 전반적으로 보면 자본주의가 사회주의보다 훨씬 덜 부패해요. 근데 어쨌든 부패가 있을 수는 있죠. 부패했을 때 태도가 정말 다릅니다. 보통 상식을 갖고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돈 좀 띄어먹었어도 그거 들키면 <laughs> 수치심이 생기고 또 얼굴을 들을 수가 없고 죄송합니다부터 나오는데 이 사람들은 뭐 뻔뻔해요. 뭐, 뭐 어때? 내가 좀 돈 좀 띄어먹었다. 왜? 뭐 이런 수준이에요, 거의. 야, 어쩌면 이럴 수가 있을까? 그런데 이게 다 심리적인 배경이 있는 거지요. 이들은 도덕적인 우월감이 있는 겁니다. 비록 망상일지라도 자기들은 이 사회를 위해서 혁명을 완수해야 돼요. 이 세상을 평등한 세상으로 만들어야 돼요. 혁명과업을 수행을 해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은 나머지 그 무지랭이들하고는 일반 국민들하고는 자기들은 다른 거예요. 혁명의 전사들인 거죠. 그래서 그들하고 같을 수가 없어. 그들에게 보통의 인간들은 그저 장기판에 졸들인 거죠. 자기들이 아무데나 갖다가 놓으면 되는 그런 졸들인 거예요. 조지 오웰이 동물농장이라고 하는 소설에서 우리는 특별히 더 평등하다라고 하는 그 말을 했던 게 정확히 그런 겁니다. 자기들은 특권, 선민의식 이런 것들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일반 국민들은 그저 내가 하라는 대로 너희들은 해야 돼. 내가 주는 대로 먹고 내가 죽으라면 죽어야 돼. 그런 존재인 겁니다. 이런 생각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사회주의 국가들은 만들어지고 나면 철저한 신분 계급 사회가 되는 겁니다. 그 혁명가 계급, 일반 계급, 그리고 적대 계급 이렇게 나눠지잖아요. 크게 보면. 그래서 혁명 계급은 모든 걸 다 누리는 거죠. 왜? 이건 진짜 평등한 사람들이니까. 그 밑에 대다수를 차지하는 그 일반인들은 그 혁명가들이 주는 대로 받아먹는 그냥 사육되는 그런 대상들이 되는 거고, 적대 계급들, 반동분자들, 이자들은 죽여야 되는 거죠. 적폐 세력이 되는 겁니다. 얼마 전에 채널에이를 보니까 그러니까 북한 사람이 나와가지고 북한의 계급 구조를 이렇게 보여줬더라고요. 출신 성분에 따라서 이렇게 다르더군요. 특별군중, 핵심군중, 기본군중, 복잡한 군중, 적대계급 이렇게 돼 있어요. 특별군중이라고 하는 것은 백두혈통과 뭐 그 바로 밑에 있는 그 사람들인 거죠. 바로 혁명가들인 겁니다. 이들이 완전히 귀족 계급을 형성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은 일반 사람들, 주는 대로 받아먹는 그런 사람들인 거고, 마지막에 적대 계급, 무슨 지주니 자본가니 뭐 이런 출신들 있잖아요. 여기는 죽여야 되는 거죠. 수용소에다 가둬둬야 되는 거고, 짐승 취급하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는 거예요. 사회주의 국가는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 조국을 봐도 알 수 있고 차베스를 봐도 알 수 있고, 그들은 선민의식을 갖고 있고 나는 괜찮아, 무엇을 해도. 특히 이 세상에서는 무슨 짓을 해도 괜찮아. 왜? 이 세상은 다 뒤집어 엎어야 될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아무래도 괜찮은 거야. 이런 식의 생각을 갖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특권 계급을 수호하기 위한 군대, 폭력 조직들을 만드는 겁니다. 지금 베네수엘라에서 정말 무서운 일이 발생을 하고 있어요. 이 차베스가 말년에 이천십 년경부터 민병대를 만들었거든요. 처음에 한 십만 명으로 만들었는데 지금 그게 한 사십만 명이 됐대요. 마두로 정권에 들어와 가지고 이 민병대들에게 다 총을 지급을 한 겁니다. 이 민병대가 하는 일은 나라를 지키는 일이 아니에요. 혁명을 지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혁명의 반동분자들을 쓸어내는 일을 하는 거예요. 유엔 Human Rights Watch라고 하는 데가 있잖아요. 거기서 보고를 했는데 지난 일 년 반 동안 베네수엘라에서 칠천 명이 살해됐대요. 그들의 혁명에 저항하는 자들은 다 죽여버리는 거예요. 혁명을 이끌어가는 그 특권 계급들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왜? 혁명이라고 하는 것은 지고지순한 것이고 이것은 절대로 포기할 수 없는 그런 것이고 그 일을 하는 그 당사자들은 어떤 짓을 해도 괜찮은 거예요. 사람을 죽여도 괜찮은 겁니다. 자, 그런데 더욱 문제인 건 뭐냐? 국민들의 태도예요. 그것을 하겠다고 나선 그 지도자들을 국민들이 절대적으로 지지한다는 거죠. 이것은 힌터레이스라고 하는 여론조사 기관에서 조사를 했거든요. 이천십칠 년에 조사를 했는데 조사 내용이 뭐냐면 차베스가 죽었을 때 이천십삼 년이잖아요. 차베스까지의 대통령들을 쭉 놔두고 그 중에서 어떤 대통령이 제일 좋으냐 몇 가지 문항을 물어본 거예요. 베네수엘라 국민들에게. 가장 민주적인 대통령이 누구냐? 차베스다. 오십일 퍼센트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또 역대 대통령 중에 가장 효율적인 대통령은 누구냐? 차베스다. 오십칠 퍼센트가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가장 잘 돌본 대통령이 누구냐? 차베스다. 육십일 퍼센트가 그렇게 대답했고요. 가장 지도력이 뛰어난 대통령이 누구냐? 차베스다. 팔십삼 퍼센트가 이렇게 대답했어요. 베네수엘라 국민들은 차베스가 돈을 띄어먹든지 뭐 했든지 상관없는 거예요. 그냥 그들에게 좋은 말 해주고 남의 돈 뺏어가지고 나눠주고 이러는 차베스가 최고인 거죠. 그 차베스가 다시 환생했으면 좋겠는 겁니다. 지금 국민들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지지를 받는 그 지도계층, 혁명계층은 어떻게 되느냐? 절대적으로 부패하는 거죠. 아무도 제어할 사람들이 없잖아요. 국민들이 그래도 좋다는데 어떻게 해요? 물론 생각이 다른 국민들은 수백만 명이 국외로 탈출을 했죠. 가만히 있으면 죽을 테니까. 우리나라 국민들이 그렇게 되어가는 것 같아서 정말 걱정이에요. 조국 이 난장판을 치고 야단 법석이 났는데도 여전히 조국을 법무장관으로 임명하는데 찬성한다는 국민이 삼십육 점 이 퍼센트, 한국 리서치라고 하는 데서 조사한 결과더군요. 반대는 사십육 점 팔 퍼센트. 여전히 삼십육 퍼센트는 조국이 법무장관을 해야 된다는 거고요. 더욱더 기가 막힌 부분은 뭐냐면 조국의 부인인 정경심을 검찰이 기소를 했잖아요. 구체적인 혐의 사실이 있기 때문에 기소를 한 거예요. 범죄자라고 해서 기소를 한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 의견을 물어봤어요. 같은 조-, 여론조사에서 천 명 대상이더라고요. 이것이 적절한 조치라고 본 비율은 사십이 점 육 퍼센트인데 기가 막힌 것은 이것이 부적절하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한 사람이 삼십일 퍼센트나 되는 거예요. 즉 조국의 부인은 범죄 혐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소하는 게 적절치 않다는 거 아니에요? 그냥 무조건적인 지지인 거죠. 이게 지금 베네수엘라하고 똑같은 곳으로 가는 겁니다. 난 차베스가 무슨 짓을 해도 상관이 없어. 그건 나, 우리 편이니까 법 같은 거 그런 거 소용없어. 그냥 우리끼리 하면 돼. 이런 마음가짐, 이런 태도들이 형성되어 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 국민들 사이에서. 이건 정말 무서운 거예요. 이러면 민병대가 나오지 말라는 법이 없어요. 와, 우리나라가 그렇게 될까 봐 정말 겁나요. 경제가 망하는 게 지금 문제가 아니다. 나라가 공포국가 수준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 아닌가. 법 같은 거 상관없는 그런 국가, 같은 편이면, 같은 좌파면 무슨 짓을 해도 괜찮다라고 하는 그런 국가로 가고 있는 거 아닌가. 그것이 정말 걱정이 돼서 오늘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빨리 이들을 교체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베네수엘라가 남의 나라 이야기가 아니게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